가봅시다. 타이탄 소울즈라는 게임이에요. X 누르니까 구르고, 뭐야? 아, 화살을 쏘는 거야? 일단 X랑 C는 맞아요. Z는 모르겠고 C, press C fire. 거의 지금 tutorial 느낌이죠? 또 나 다시 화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아, 다시 C 누르면 가져오는구나. 게임 소리가 커요? 항상 보면은 스팀 게임 하면 스팀 게임 소리가 크더라. 어때요? 괜찮나요? 근데 방금 X가 뭐라 그랬지? 방금 이거 설명 나왔는데. 아, X를 누르고 있으면 달리고 X를 누르면 구르는 거 뭐 그거 설명한 거였겠지? 오케이 오케이. 구르는 게 빠른 거 아니야 근데? 달리는 거보다? 뭐야, 들어가야 돼? 아, 이거 C 모으는 거 되게 불편하네 이거. 아직 제가 적응이 좀 안 돼서 조금 불편한데 점차 점차 적응하겠죠 제가? 뭐야, 보스야? 처음부터 보스야? 나 죽은 거야? 와, 씨, 뭐야, 안 죽었네? 아니, 대각선으로 안 나가 이거? 잠깐만, 야, 대각선으로 나가냐 이거? 아, 나가네. 뭐야, 안 맞은 거야 방금? 아, 살려줘. 제발 살려줘. 와, 진짜 어렵다. 이게 막 구르면 안 되겠어. 아, 나 공간 지각력 딸려가지고 이거 눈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 C 누르자마자 나가면 얼마나 좋아. 언제 이렇게 모으고 있냐고. 아, C 누르다 캔슬은 안 되는 거야? 와, 이 또 화살이 좀 막히면 안 와요, 저한테. 야, 좀 나한테 눈을 보여주면 안 될까? 아, 모르겠네 진짜. 어우, 맞췄어. 한 대면 끝이야? 야, 다시 빠져봐. 안 빠져? 왜, 뭐야 이거. 꽂혀가지고 안 빠져요. 뭐지? 아, 꾹 눌러볼까요? 아, 그렇구나. 그런 거였어. 꾹 누르니까 되네요. 이러고 다시 한번 세이브 가능한가요? 저기요. 방금 여기 왼쪽 이거 불 들어온 거 아니야? 저만 그렇게 느꼈나?